걷기 좋은 세 명소가 한자리에. 사무실이 광진구에 있는 한국시니어 블로거협회 걷기 회원들이 어린이대공원 정문에서 포즈를 취했습니다. 광진구의 자랑인 어린이대공원은 구민들의 휴식공간과 산책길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한 시간 이상을 산책해도 주위가 온통 꽃과 나무들입니다. 특히 봄에는 벚꽃이 고와요. 어린이대공원은 서울에서 제일 유서가 깊은 벚꽃길이죠. 눈이 닿는 곳마다 꽃잔치여서 걷는 내내 행복했답니다. 대공원을 돌고 나오면 바로 정문 맞은편에 세종대학교 정문이 보입니다. 세종대학교에서는 박물관과 연못 구경이 우선입니다. 세종대 박물관은 한국인 최초 하버드대학교 건축학 박사였던 조자영 씨가 설계했는데 한국 전통미를 잘 살린 건물로 미국에서도 유명하답니다. 박물관 외양 못지않게 소장품도 국내에서 유일한 것이 많습니다. 원래 수도여자 사범대학이었던 연유로 이방자 여사가 대한제국 시절의 여성 복식 유물을 고스란히 물려주었다 합니다. 이 층에 있는 고종황제의 곤룡포까지 보느라 한 시간이 쉽게 가버렸습니다. 우리는 건국대학교 후문 쪽으로 걸었습니다. 농과대학 중심이었던 건국대학교는 넓은 캠퍼스에 정원과 호수가 있어서 무척 아름답습니다. 인공호수인 일감호는 규모가 석촌호수에 버금가며 삥 둘러 벚나무와 개나리가 울창합니다. 한가로운 백로들을 감상하면서 호수를 한 바퀴 돌아보는 한 시간이 너무 황홀했습니다. 세 시간을 걷고 식사는 건대 입구역 맞은편에 서울 최대 양꼬치 거리에서 했습니다. 연길 왕꼬치 식당에서 별미로 가지요리도 먹었습니다. 어린이 대공원과 두 개 대학교 캠퍼스가 한자리에 모여있는 광진구, 참 멋집니다.